자, 이제 한번 아이템전에 벽샷, 벽을 뚫고 쓰는 방법이랄까? 아니, 그, 그거에 좀 개념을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 뭐 어느 맵, 어느 맵으로 설명, 첫 맵 광산? 알겠어. 일단은 이렇게 테마를 보시면은 어 그냥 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사람마다 뭐 선수마다 의견이 다를 수는 있어요, 여러분. 광산 고속채굴장 같은 경우는 모든 맵이 벽샷이 가능해요. 여기가 출발선이에요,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출발선이거든요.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레일로 벽샷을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보고, 어 여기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도 되고, 그러니까 아마 이 정도 거리가 벽샷이 되는 거리예요. 이 정도 거리가. 그렇다고 이렇게 벽샷은 안 돼요, 여러분. 이런 이 정도 거리로는 벽샷이 안 되고 한 최소 한 이 정도 거리? 미니맵 보면은 이렇게 마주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랑 여기랑 마주보고 있잖아. 이 정도 거리는 벽샷이 된다고 무조건 보면 돼요, 여러분. 유격장도 이 카트를 시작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돼, 벽샷. 이것도 벽샷 돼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서도 이렇게 되고, 여기서 한대 치면 밧줄이거든요. 차가 빨라져서 벽샷 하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냥 벽샷 할 수 있고, 밧줄 보이잖아. 벽샷 많이 하는 곳은 뭐 여기서, 여기는 그냥 완전 진짜 애기, 애기들이지. 보이죠? 이 정도 공간은 벽샷 하기 쉽잖아. 미니맵, 미니맵만 보면은. 그쵸? 그냥 벽이 있을 뿐이지 상대 지나가면 벽샷 하기 쉬워요. 그리고 여기서도 벽샷 많이 하고 마지막에 한 이 정도로? 이 정도? 이 정도로 해서 지름길이나 이렇게 마지막에 딱 벽샷 해서 승부에 도움을 줄 수 있죠. 음, 그냥 미니맵 보시면은 이해되실 거예요, 진짜. 네, 미니맵 보면은 거의 아, 이 맵 벽샷 되구나 이렇게 딱 느낌 오실 거예요, 정말로. 진짜로. 이런 거는 안 되지. 특히 이런 맵은 벽샷 안 될 거예요. 이런 맵은 너무 멀잖아. 이렇게는 벽샷 안 될 거야.
빌리지 운하 그런 거 되려나? 빌리지 운하? 잠깐만, 이거 달려보면 알 것 같아. 빌리지 운하? 이것도 안 된다. 딱 보면은, 아, 되, 될라나? 좀 애매한데? 이거는 진짜 된다. 근데 운하는 많이 안 하시니까 이건 진짜 된다. 봐봐, 이렇게 딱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미니맵에 옆에, 옆에 길이 보이잖아요. 이런 거 무조건 당연히 다 되고, 여기서 심지어 밑에 길도 쏠 수 있어. 여기서도 각선으로 이렇게 딱 쏠 수 있고. 이거는 맵이 좀 너무 다 되는 건 되는데 이거 거의? 이거 안 되는 구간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이거 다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되고. 아, 파리 맞으면 자폭 생기는 거야? 여기도 되고, 여기서도 이렇게 벽샷 돼요. 미, 맵이, 맵이 마주보고 있잖아. 여기, 여기 부서존이라서 한 이쯤에 쏘면은 딱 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도 무조건 되고, 거리 짧잖아요. 대각선으로 한번 쏴볼게요. 이 정도로. 가! 가! 오케이. 또 어디가 되냐? 일단 여긴 지나야 될 것 같아. 마지막 출발선이 어디야? 아, 그 뭐냐, 꼬리 지점? 벽샷 많이 하는 곳이요? 벽샷 많이 하는 곳? 이 맵, 리그맵이었지. 여기서도 이렇게 쏴줄 수 있잖아. 올라오면은 이렇게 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연되지. 이렇게 쏠 수, 내리막길이죠. 어, 실드 까네요.
이 맵은 벽샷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거의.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구십구 퍼센트? 벽샷이 삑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조준 실패가 많이 되잖아요. 조준 실패를 안 되려면은 여러분들의 앞에 시야만 보지 말고 오른쪽 미니맵도 보면서 상대가 동그라미로 표시돼 있잖아. 그걸 잘 보시면서 벽샷을 해줘야 돼. 상대가 이쯤 딱 지나간다. 그때 딱 놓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 여긴 되지. 가보세요. 이 정도 거리 되지. 가, 가셔도 돼요. 가셔도 돼요. 이 정도 거리도 봐봐. 너무 앞에 보지 말고 미니맵을 봐야 돼. 벽샷 하려면. 소리까지 들어주면서 앞으로 오셔도 됩니다. 미니맵 같이 봐줘야 돼. 이 점이 이때 지나간다. 이렇게 딱 했을 때 미사일 소리도 들으면서 이렇게 조준하다가 들어왔을 때 딱 놔야 돼요. 내가 두 개 쏠 때는 이렇게 딱 왼쪽으로 하나 들고 쏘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준비. 왼쪽으로 이렇게 하나 쏴놓고 오른쪽으로 빼면서 대각선을 한 번 더 준비. 하면은 두 방 쏘기 쉽죠. 이 정도 거리도 돼요. 그냥 주행하셔보세요. 여기 점프되거든? 여기 딱 구간이. 딱 이때 지나간다 딱 하면 딱 놓으면 돼. 그냥. 같이 빨간색 미니맵 보면서 손가락은 알아서 그냥 딱 놔주면 돼요. 그냥. 쏴지지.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는 될걸? 나오네. 어, 나오네요. 예. 가만히 있어. 이렇게 나오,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맵은 벽샷을 많이 하는 구간이, 자, 갑시다. 여기서도 이렇게 많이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점프되거든요. 거의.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딱, 아, 점 착지하고네, 착지하고. 착지했네요. 예. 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쏴줄 수 있고. 그리고 자, 여기가 될까요? 여기는 안 되죠. 이 정도 거리 진짜 안 되지. 어. 이 정도 거리는 안 되고,
공부 좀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저는 주로 이렇게 많이 쏴줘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주로 저는 많이 지원해줍니다. 여기서도 해주고, 순방 뉴몬 파츠 저도 그 뉴몬을 안 탄 지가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그냥 달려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벽샷 되고, 여기서 피라미드 안으로 벽샷 넣을 수도 있고, 거리가 멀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냥 딱 놓을 수 있고, 안 쏠 거예요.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냥 달리다가 너무 멀다, 꼴등이다, 그냥 이렇게 꼴등에서 이렇게 쏴주면 돼요.
예, 이거, 이러, 삥났네. 아무튼 저렇게 조준되고 속도가 안 나서 이렇게 음. 여기서도 이렇게 벽샷 많이 해줘요. 저, 저는 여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다가 멀어 이렇게 그냥 주행하시면 이렇게 가다가 오른쪽에 딱 틀면 바로 조준돼요. 그냥 이렇게 딱 쏴주면 돼. 그냥 그럼 점프돼요. 무조건 저기 장미 갈기거나 이렇게 하면은, 갈긴다면 좀 그렇구나. 장미 이렇게 조준해서 딱 쏘면은 무조건 아파요. 황미 같은 거. 아, 그리고 진짜 하나 이거 여기서도 돼요. 진짜 여기서 조준하면 돼요. 나 옛날에 쏜 기억이 있는데 이거 안 되면 잠깐만, 이거 잘 잡아야 돼. 이 정도? 어. 조준 잘 들어요 여러분. 저 더 내려오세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아, 근데 너무 오른쪽 구석에 있는 거 아니야? 어? 패치됐나? 잠깐만. 아, 됐, 됐던 걸로 아는데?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편집자님 잠깐 잘라주세요 이거. 네. 아, 됐던 걸로 아는데? 일단 처음에 너무 정면 보지 말고 이렇게 왼쪽 하나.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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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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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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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느라. 자, 출발해보세요. 두 방 쏠 거예요. 두 방. 두 방. 자, 왼쪽으로 이렇게 한 방. 아, 잠깐만. 차가 갑자기 빨라졌는데 상대가. 아, 나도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여, 보여드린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 여기 영상도 재밌으니까 많이 봐주세요.